새로운 외형이 생겼는데요. 이야, 황금날개 멋있다. 이게 이만 구천 원? 은하수의 날개도 보자. 야, 이거는 좀 마족스러운걸요? 붉은 말. 내 말의 해라고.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이씨, 쪼랑말 너무 귀엽잖아. 뒤태 봐. 아, 이 치명적인 뒤태 어쩔. 그리고 정말 본격적으로 엔씨가 옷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쁘네요. 어, 이거 눈의 여왕인데요? 어, 이건 조금, 아, 이쁘다. 아니, 무슨 저기, 무릎에 목걸이를 해. 무릎걸이인가? 무릎걸이? 화요엄마. 어, 이거 되게 익숙한데요? 모든 MMORPG에 다 하나씩 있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렇게 땡기지는 않는다. 그러나, 아, 이건 너무 귀엽다. 붉은 말은 좀, 어, 충동이 잠깐 느껴졌거든요? 단품도 뭐 추가됐다고 했는데, 아, 너무 귀여워, 씨! 아, <laughs> 뭐야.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또, 또, 말발굽? 오, 말을 해라고 말발굽 귀걸이? 오, 좀 신선하다. 네, 어깨 말인형. 너무, 얘 막 귀엽게 쳐다보는데, 이렇게 뀨 하고 쳐다보는 것 같잖아? 이렇게나 귀여운데 나 안 사줄 거야? 뀨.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안 사? 장착! 이거 하나로 만족하겠습니다. 이 귀엽다.